여기서부터는 애월도로 애월읍입니다. 아, 이월이가 민박하잖아. 여기서 민박인지 호텔인지 펜션인지. 자, 애월읍입니다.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나상복이 봐라 이놈아. <laughs> 야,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놀러 오는 놈도 많고. 빌리는 거야 다. 야, 바다. 예. 해안도로, 해안도로. 여러분들 해안도로 같이 시청해주세요. 예. 아우, 야, 너무 멋있어. 우리 달려. <laughs> 아, 제주도는 너무 좋은 거야. 보세요. 아, 이 해안도로. 여기도 처음 와요, 지금 내가. 에? 아유. 얼마나 좋아. 봐라, 이놈아. 해안도로. 어? 통차잖아, 아주 그냥. 야자수이 막 있고. 어. 에? 아, 너무 똥가요. 아, 즐겨요. 우리 제주 돔나이트 가요. 영업한대요. 아. 달려, 달려, 달려! 아, 이거 봐라, 이거 아주 그냥. 기가 막히다. 그냥 코가 막히고 그냥. 어? 저 배추 농사하는 거 봐라. 이 배추 이제 무무. 저 뒤에 한라산도 보이고. 째째째째째째째. 아, 여기 도로가 아주 유명한 도로입니다. 애월도로. 카페도 많아요. 애월도로. 상당히 이쁩니다. 그죠? 오, 오, 너무 홍콩 가네, 이거. 오, 너무 가서 몰라. 난 마표도 가지 다녀. 암행어사야, 난. 야, 이거 카페 봐라요. 아, 연인과 함께 아주 그냥 쭉쭉쭉쭉쭉쭉. 응? 아, 해안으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거 봐라요. 쭉쭉쭉. 아이고, 해녀. 야, 여기 좋네, 여기. 촬영 좀 할까, 여기서? 촬영 세울 때가 있어야지. 예. 자, 일단은 그 해안도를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세계요. 이 평일날은 5만원이면 안 된다라고, 여기. 펜션. 응? 아, 좋아요. 달려요. 아하. 에헤, 정말. 진짜 새로운 세상에 보물섬에 온 것 같네. 틀려. 육지하고 틀려. 경포대 해운대 그런데 잽도 안 돼. 나 지금 하와이 온 것 같아. 하와이. 어? 아우, 너무 좋아, 지금. 하와이 온 것 같아, 하와이. 어떻게? <laughs> 자, 여기서 내려서, 조금 촬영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사람들 엄청 나와, 뭐. 펜션, 뭐, 아우. 여기 봐라요. 아하, 여기 좋구나. 명당자리구만, 여기가. 응? 여기가. 아하. 어쩌나, 이거. 아하. 자.
아하. 정말 좋습니다. 예. 아하. 해안도로 계속 전진. 너무 좋아요. 사람들 많이 왔어요. 여기, 참, 대단하네. 좋네. 아주 그냥 라스베가스다, 라스베가스. 마카오, 마카오. 에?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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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해안도로. 자, 여기까지 촬영하고, 잠시 후에 또 좋은 장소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자, 강진아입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유, 사랑해서 너무 감사해요. 해안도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건강 되십시오. 강진아 채널 고정 부탁해요. 예, 예, 예. 아이고, 카트 좋았어.